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30일 일요 매거진 시작합니다. 28일 밤 북한이 동해상으로 ICBM으로 추정되는 미사일을 발사한 이후 한반도 8월 위기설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전문가 네 분 모시고 이 뉴스 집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종근 데일리안 논설실장, 소종섭 전 시사저널 편집국장, 안찬일 세계북한연구센터 소장, 신인균 자주국방네트워크 대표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제 화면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반도 8월 위기설 긴장 최고조. 문재인 정부가 대화를 하자는 제안에 북한은 이런 카드를 꺼냈습니다. 강력한 도발이라는 답을 내놨는데요. 미국과 북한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과연 앞으로 한반도를 둘러싼 긴장이 어떻게 전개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먼저 남북한 양국 당사자들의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륙간 탄도로켓 화성 14형 2차 시험 발사에서 또다시 성공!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발사 당일 밤에는 로켓 시험 발사장에 직접 나오시어 현지에서 지도하셨습니다. 미 본토 전역이 우리의 사정권 안에 있다는 것이 뚜렷이 입증됐다고 긍지에 넘쳐 말씀하셨습니다.
북한은 7월 28일 23시 41분경 자강도 무평리 일대에서 지난 7월 4일보다 더욱 고도화된 ICBM급 미사일을 또다시 발사하였다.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는 유엔 안보리의 수차례 결의를 명백하게 위반했을 뿐만 아니라.
네, 북한이 이번엔 미사일 발사에 대한 패턴을 과감하게 탈피했습니다. 한밤중이었고 자강도라는 지역을 선택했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자강도는 북한이 6.25 때 임시수도였고 현재도 전시수도로 지정되어 있는 곳입니다.
네.
군수공업기지와 최고사령부의 벙커가 거기 만들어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때까지 그쪽에서는 한 번도 안 쏘았는데 거기에 장거리를 끌고 가서, 물론 거기에도 기지가 하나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꺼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지역에서 쏘았다는 것은 뭔가 미국과 가까운 거리 또 중국과 근접해 놓음으로써 자신들의 사전 준비가 누구의 어떤 정밀 타격에 걸려들지 않기 위한 이런 복합적인 전략을 써서 저는 자강도에서 쏘았고, 특히 야간에 쏘았다는 것은 이것 역시 김정은이가 지금 한 보름 만의 모습을 나타냈는데 저게 나타난 거 아닙니까?
네. 네.
보름 동안 아주 은밀하게 행동을 했는데 아마 한두 차례 그 무평리에 가서 그 현지의 리허설을 직접 지휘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런 거 볼 때는 김정은의 어떤 노출 문제도 북한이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런 고려들이 이번에 자강도라는 좀 특수한 지역에서 쏜 걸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신 대표님, 이번에 발사한 미사일이 ICBM급으로 거의 사실이 굳혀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화성 14형 미사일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이번 미사일이 미국 본토의 동부까지 미칠 수 있는 사거리를 가진 것으로 입증이 돼서 지금 미국이 발칵 뒤집혀졌거든요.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일단 이제 3,700km까지 올라갔지 않습니까?
네.
탄도미사일이라는 것은 그 최대 고도 곱하기 한 3, 그리고 최대는 한 4 정도까지를 최대 사정거리로 봅니다.
그렇군요.
그럼 3,700km까지 올라갔으니까 곱하기 3 하면 11,000km 넘죠.
네. 신 대표님, 지금 화면에 나오는 CG를 보시면은 7월 4일에 1차로 한번 발사를 한 적이 있죠.
네.
화성 14형.
그때는 이제 2,800km까지 올라갔고
네, 그때의 사거리는 7,000에서 8,000km.
7,000에서 8,000이라고 예상을 했지만 사실은 그때는 최대 연료를 집어넣지 않았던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요.
네.
사실은 이번에 쏘았던 2차 발사가 바로 이 화성 14형의 최대 사정거리 근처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11,000km면 어디가 되냐면은 북한의 그 평양 지역이나 자강도 지역에서 워싱턴 DC까지 1600km예요.
예.
그러니까 워싱턴 DC, 뭐 뉴욕, 보스턴 이 동부 지역이 전부 다 플로리다를 제외한 전 미국이 다 사정거리에 들어가는 거리가 1600km고 LA는 9600km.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네, 지금 말씀하시는 게 지금 화면에서 잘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화성 14형, 지난 금요일 날 쏜 화성 14형 2차 실험이 10,000km, 10,000km면은 워싱턴 바로 위쪽 지역까지 때릴 수 있는 그런 사거리군요.
네, 그래서 저는 뭐 12,000km 정도.
네.
그 러시아나 중국의 대륙간 탄도미사일들이 주로 12,000km입니다. 그래서 12,000km의 사정거리를 구현한 미사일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미국 본토에 결국 도달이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국도 비상이 걸렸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트위터에서 중국을 향한 그런 발언을 했다고요?
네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 역사적으로 미국은 한 번도 본토에서 싸워본 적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본토를 바탕으로 한 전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옛날에 케네디 대통령이 쿠바에서 이 소련이 미사일을 그 쿠바에 보낼 때 그것을 아예 막은 그 이유도 사실은 미국 본토 바로 앞에 목전에 미사일이 다, 그 소련의 미사일이 배치되는 것을 막기 위한 것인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가장 실질적인 위협이다. 본토의 위협이다라고 지금 트럼프는 판단을 하고 중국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트럼프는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에 전략을 어떻게 짰냐면 중국을 통해서 북한을 제재를 가하겠다. 북한의 압박을 가하겠다 해서 트럼프와 시진핑이 첫 번째 정상회담에서 굉장히 만족한 표정을 지었죠.
예.
트럼프가 아, 이제는 시진핑이 북한을 제재할 것이다 라고 자신했는데 지금 그 이후에 트럼프가 한 말은 그렇습니다. 말만 했지 행동으로 보여주지 않았다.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중국에 실망했다라고 표현한 거죠.
네. 저희가 지금 하신 말씀을 이렇게 판넬로 한번 정리를 좀 한번 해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에 상당히 큰 실망감을 지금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중국의 입장에서는 북한이 상당히 곤혹스러운 존재이긴 하지만 이 한국에 배치된 사드 문제 때문에 미국과 사실 삐그덕거리는 그런 관계에 있지 않습니까?
예, 현재까지는 중국이 지금 우리한테는 우리의 사드 4기 추가 배치에 대해서는 엄중히 우려를 표명했는데 그러니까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는 그 정도였던 강도로 비판하지 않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국이 과연 북한을 실질적으로 정말로 제재를 가해서 압박을 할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 회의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회의적인다는 거죠.
네.
또 북한 외무성이 이제 방금 입장을 내놨는데 미국이 제재 책동에 매달리면 정의의 행동으로 대답하겠다. 이렇게 반응을 내놨어요.
네, 정의의 행동, 저는 도대체 뭐가 정의인지 모르겠는데요.
예.
사실은 저 정의의 행동으로 보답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미국에 대한 군사적 행동을 하겠다 이 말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실 저런 행동을 할 때마다 저것이 미국의 여과 없이 만약에 보도가 된다면 미국 국민들은 트럼프 행정부에 대해서 군사적 행동을 할 것을 여론으로서 계속 압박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네.
방금 그 말씀을 하셨지만 미국은 지난 100년 동안 미국 본토를 핵 공격하겠다는 협박을 들어온 적이 없는 국민들이에요.
네.
소련이 그런 협박을 좀 했지만 이 정도로 대놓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소련은 없어졌죠. 그래서 현존하는 어떤 국가도 미국의 본토를 핵으로 공격하겠다, 또 이런 식으로 군사적으로 공격해버리겠다 하는 이런 그 행동들, 언어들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미국 국민들이 트럼프 행정부에게 왜 이런 그 집단을 가만 놔두느냐라는 여론적 압박을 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런 행동들을 김정은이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이 이제 한반도의 불안한 상황을 지금 야기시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불안한 상황이 문재인 정부로서도 상당히 곤혹스러운 입장이 아닐 수가 없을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어제 발언 한번 얘기 들어보고 계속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정부가 적십자 회담 및 군사회담을 제의한 상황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것은 인도적 교류와 긴장 완화를 바라는 우리 정부와 국제사회의 기대를 저버리는 무모한 행위입니다. 미사일 도발을 지속할수록 우리도 이에 단호히 맞서 다양한 핵심 전력을 굳건히 갖춰 나갈 것임을 엄중 경고합니다.
네.
네, 소국장님, 네. 문재인 대통령 그동안 베를린 선언 등을 통해서 계속 북한의 대화를 제의해 왔거든요. 그런데 이번 미사일 도발로 사실 베를린 구상도 좀 위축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뭐 국면 자체가 지금 그렇게 됐죠. 어떤 측면에서 보면 문 대통령이 좀 몰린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를린 구상을 포함해서 북한의 뭐 군사 실무회담, 또 적십자회담, 또 이산가족 상봉 등 많은 이 어떤 대화를 하자라는 제의를 했음에도 북한은 결국은 미사일을 쏘는 것으로 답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문 대통령은 일정하게 대북관계 부분에서 지난번에 트럼프 대통령과 만났을 때 운전석에 앉았다라는 그런 표현을 했는데 그와는 달리 상당히 좀 몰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저는 빨리 어제 부분에서 이른바 미사일 시험 발사도 하고 또 이 탄두 800km 탄두를 500km에서 1톤으로 늘리는 미사일 협상 회담을 미국 쪽과 빨리 실시를 해라 이런 부분들, 그리고 사드 4기를 일단 임시로라도 추가 배치를 해라 이런 지시를 내린 부분들은 발빠르게 잘 대응을 했는데, 최근에 이제 국방부가 보면 사드 배치 관련해서 일반 환경영향 평가를 하겠다라고 발표하고 나서 북한이 미사일을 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문 대통령이 4기를 추가 배치하는 쪽으로 이렇게 했거든요.
네. 네.
이런 부분들은 우리 어떤 정부 당국에서 어떤 정보를 판단하는 거나 상황을 분석하는 부분에서 조금 안이하게 봤던 부분이 좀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그 이후의 대응은 굉장히 발빠르고 체계적으로 나름대로 잘 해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군요. 지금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과연 미국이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여기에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미국의 사전 움직임을 보면 상당히 심상치가 않아서 8월 위기설이라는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신 대표님, 5가지를 저희가 한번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오늘 B-1B 폭격기 2대가 또다시 한반도 상공으로 날아왔죠.
네, 그렇습니다. B-1B, 괌에 있는 B-1B 폭격기가 두 대가 와서 우리 한국 공군의 F-15K 전투기 4대하고 또 초계 비행을 하고 지금 이제 돌아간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사실은 뭐 폭탄을 싣고 왔거나 그건 아니고 의지의 표현이죠.
예. 그렇군요.
혹시나 어떤 여기서 더 진전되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런 것들이 언제든지 전개해서 실제 무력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저는 조금 더 우려하는 것이 B-52 전략 폭격기가 지난 7월 25일 날 미국 본토에서 전단탄이라는 것을 투하하는 훈련을 했어요.
네. 네. 네.
전단탄이라는 게 뭐냐면 전단을 실은 폭탄입니다.
이 폭탄 한 발에 전단이 6만 장이 실려 있는데 그것을 지난 이라크전 할 때 이라크를 점령을 하고 이라크 시민들에게 어떤 여러 가지 선무 활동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당시에 B-52 폭격기가 이라크 상공을 계속 다니면서 전단탄을 투하해서 이라크 시민들을 뭐 후세인 뭐 하는 어떤 정당성 이런 것들을 홍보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 이후에 15년 만에 처음으로 미국이 전단탄 투하 훈련을 했다는 것은 북한이 급변 사태가 발생했을 때 북한이 뭐 통신이나 언론 이런 것이 뭐 아주 그 완벽하게 갖춰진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북한에 들어가서 전단탄을 투하해서 여러 가지 선무 활동을 하는 사전 훈련을 지금 한 것이 아니냐라고 판단되는 부분이고 또 미 본토에 있는 제82 공수사단이라고 있습니다.
네. 네. 예.
1917년도에 창설된 부대인데 이게 이제 All American이라는 부대예요. 모든 주에서 다 병력을 모집해서 만든 최초의 부대다. 그래서 All American인데 이 부대는 17년 창설 이후에 파나마 침공 작전까지 포함해서 모든 미군의 군사작전에 다 참여했던 부대입니다.
네.
이 사단들이 지금 7월 24일에서부터 26일까지 미 본토에서 긴급하게 전개를 해서 투하하려는 그런 그 연대급 훈련을 실시했거든요.
그렇군요. 네.
아, 이 정도 연대라면은 사실은 뭐 그 북한의 어떤 그 핵시설이라든지 이런 데 직접적으로 공수해서 들어가서 작전할 수 있는 그런 부대의 규모인데 이게 연대급으로 훈련을 했다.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고 또 이제 우리가 8월 중순에 UFG 훈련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렇군요. 예.
그러한 문제들. 그리고 이제 미국 고위층들이 지금 해병대 출신들이 다 해병대 포스타 출신들이 다 미국 정계 또 군 고위층에 배치되고 있어요.
네.
최근에 이제 어저께죠. 그 트럼프 대통령이 비서실장을 존 켈리라는 사람 지명했는데 해병대 포스타 출신이에요.
예.
이 사람이 지금 제임스 매티스 국방부 장관 별명이 Mad Dog 미친 게 아닙니까? 이 사람이 해병대 1사단으로서 바그다드를 점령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 밑에서 작전했던 사람인데 얼마나 과격하냐면은 기자들이 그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혹시 바그다드에 생화학 무기가 공격해오는 것을 두렵지 않느냐라고 하니까 뭐라고 하냐면은 웃기지 마. 염병하는 소리 하지 마. 우리는 해병이야. 우리 애들이 바로 과다카날, 이오지마를 잡은 애들이야.
네.
바그다드 애들은 껌이야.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아주 과격한 그런 사람들이 지금 미국의 정관계의 핵심 조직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한반도 위기설이 힘을 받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강경파군요. 네.
미국은 이제 군사적 옵션을 거론하고 있긴 한데요. 중국은 미국이 실제로 군사적인 행동을 취할 수는 없을 것이다. 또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실제로 미국이 군사적인 그런 행동을 취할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까요?
글쎄, 그것은 뭐 북한 하기 나름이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제 2차 ICBM까지 한 것은 미국이 묵인했지만, 저 8월 위기설의 아마 진원지는 결국 북한이 이제 8월 21일 날 예상되는 그 한미 합동훈련 이것을 계기로 이제 6차 핵실험을 한다. 또는 SLBM을 완전히 현실화했다. 이런 단계까지 가면 결국 미국의 군사행동이 진행될 것이고 또 최근에는 뭐 CIA의 어떤 극비작전, 그 극비작전이 뭐겠습니까? 바로 김정은을 참수하는 그런 작전으로 우리가 보통 이해하고 있는데 이것은 결국 북한이 이자 그와 같은 6차 핵실험과 그 다음에 이제 SLBM을 완성하는 단계까지 가면 미국으로서는 한계, 인내의 한계에 직면할 것이고 군사행동으로 돌입할 것입니다.
네.
물론 여기에 대해서는 지난 4월 시진핑의 워싱턴 방문 때 어느 정도의 의논이 된 거로 알고 있기 때문에 중국도 뭐 최근에 수풍발전소 일대까지 인민해방군이 진주하고 있다. 그런 걸 보면 그 사람들도 나름대로 뭔가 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평양에 김정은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8월 위기설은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다.
네.
그렇게 봅니다.
그렇군요. 자, 이 실장님, 최근에 이 8월 위기설을 말해주는 것처럼 미국의 이 고위층들의 발언이 상당히 강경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러니 이제 단순히 그냥 고위층이 아니라 군 관계자입니다.
예.
완전히 군의 최고 수뇌부가 지금 하는 이야기하는 것이라 더 사실 그 위기설에 지금 하나의 어떤 그 기름을 좀 붓고 있는 건데, 자, 하나씩 설명 짧게 해드리면 던포드 미국 합참의장입니다.
결정권자들이죠. 예.
합참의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군사적 옵션, 그러니까 북한에 대해서 군사적 옵션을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다라고 일반인들이 얘기한다. 그건 뭐냐면 그렇게 끔찍한 인명살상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
예.
그건 북한만이 아니고 남한에서도 사실은 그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죠. 일단은 어느 정도의 어떤 그런 그 인명 피해를 감안하고도 군사 옵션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자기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상상할 수 없는 일은 자기는 그런 게 아니라 미국 플로리다 본토에 핵이 떨어지는 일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 군사적 옵션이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군사적 옵션보다 더 중요한 건 본토에 핵이 떨어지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또 한 사람 해리스, 지금 미 태평양 사령관이 한 말은 이겁니다.
예.
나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에게 제시할 군사적인 선택지를 제시하겠다. 갖고 가겠다. 즉 어떤 식으로 지금 우리들이 군사적으로 북한에 할 것인가에 대한 충분한 계획을 갖고 트럼프에게 제시를 하겠다.
네.
이렇게 선언을 한 겁니다. 폼페이오 CIA 국장은 비밀 작전을 하겠다는 거예요. 비밀 공작. 북한에 대해서 그러니까 군사적인 어떤 그런 오픈화된 것이 아니라 아예 비밀 공작으로 여기에 포함된 것은 사실은 김정은 정권을 제거하는 비밀 공작까지도 포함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사실은 그 단호하면서도 북한에 대해서 강경한 입장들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
이제 저 폼페오 CIA 국장이 아까 그 던포드 합참 의장이 그런 강경 발언을 하는 그날, 그게 바로 이제 그 콜로라도의 아스펜이라는 곳에서 안보 포럼을 하는 날이었는데 뭐라고 했냐면은 김정은과 핵을 분리할 필요가 있다.
음. 아.
그 말인즉슨 김정은 제가 하겠다 그 말 아닙니까?
네.
그런 이야기를 했고, 저 폼페오 합참 CIA 국장이 지난 5월에 한국에 방문해서 한국의 재래식 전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우리가 조금 더 긴장을 해야 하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하고, 북한도 긴장을 하고 더 이상 여기서 더 계속 어떤 그 위협을 고조시키는 것을 자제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봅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이 독자적 대북 제재를 검토하라고 지시를 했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쓸만한 그런 카드 지금 어떤 게 남아 있습니까?
네, 우리나라는 사실은 뭐 그 카드가 없죠.
네.
저는 뭐 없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그동안 이제 그 박왕자 씨 피살 사건으로 인해서 금강산 관광을 중단시키는 제재를 했죠. 그리고 지난 핵실험으로 인해서 또 개성공단을 폐쇄시키는 제재를 했죠.
네.
이런 여러 가지 우리의 제재는 사실 카드는 다 썼어요.
음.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북한 정권이 이것 때문에 도저히 아파서 안 되겠다, 핵을 포기하자라고 할 만큼 우리가 경제적으로 북한을 억제할 수 있는 그런 제재 카드는 없다. 따라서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국제사회, 즉 미국이 주도되는 이 대북 압박 또는 군사적 조치의 국제사회의 조치에 우리가 순응을 한 어떤 이런 상태가 북한에게는 가장 아픈 상태가 아니냐.
그렇군요.
우리가 말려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에 적극적으로 동참을 하게 되면 그게 이제 북한의 계산이 조금 어긋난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우리가 북한에게 카드를 가질 수 있는 거라고 봅니다.
네. 자, 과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북한의 ICBM 발사에 대해서 어떤 카드를 꺼낼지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나오는 대로 신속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